상대가 소 막으러 오는 거를 역으로 뒤에서 치는 게 더 좋을걸? <laughs> 진짜 이게 뭐야? 아, 삼으로 기회가 뭐야 이게. 아, 아, <laughs> 운영 알아서 맡겨. 어, 여기서 캐, 여기서 켈치아드 더블유 시험해본다. 어. <laughs> 이제부터 알아본다. <laughs> 아, 와, 이렇게 보면 진짜 개쓰레기 조합 같네. <laughs> 씨. 좀 아깝다.
배치 완료. 이제 핵탄두를 수집하십시오.
어. 어. 딜이 딸리는데 한타 때?
보고드립니다. 핵탄두가 배치되었습니다.
어, 이게 안 맞았어. Nice.
제거해버렸.
Yes! <laughs> 어, 힘들어.
사면
아씨, 구슬. 아, 씨. 아, 안 돼. 아, 짜증나. <laughs>
다시 일어나.
아니, 핵 우두마가 미친놈들아, 성체나가, 너네. 아니, 우두를 주고 나를 죽이네. 아니. <laughs> 지금 저게 뭔데, 씨. 어, 잠깐만. 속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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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. 어, 스피드, 스피드. <laughs> 스피드. 오케이. 그 사이에 소도 백동하고 있어, 씨벌, 진짜.
핵탄두 배치 작업이 끝나갑니다.
게임 기괴하기 짝이 없네. 아니, 이딴 게임을 이겼어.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